3월 4일 목요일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연방 상원에서는 현금 지원 $1,400 지급 대상자가 축소된 안으로 5일 3차 경기부양안 표결을 실시합니다. 현금 지원을 한 푼도 받지 못하는 상한선은 개인 연소득 10만 달러 미만이었으나 상원안에서는 8만 달러로 부부일 경우에는 20만 달러에서 16만 달러로 수정됐습니다. 또한 부양자녀를 포함해 개인 1인당 $1,400의 현금을 지급하고 주당 $300인 연방실업수당을 $400로 늘려 8월 말까지 하며 오는 7월부터 1년간 6세 미만 자녀를 둔 가정에 매달 $300, 7세에서 17세 자녀가 있는 가정에는 $250씩을 지원합니다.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급여보호 프로그램 PPP도 연장돼 72억 5천만 달러 예산과 백신의 보급과 관리, 교육에 10억 달러가 책정돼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재정난에 빠진 미국인들을 돕기 위해 더 큰 부양안이 필요하며 부양안 통과를 위해 민주당 의원들이 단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2021년 시니어들이 이용할 수 있는 혜택들이 있어 소개합니다. 먼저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는 AMC 극장이나 리걸 시네마에서 영화 티켓을 구입할 때 60세 이상 시니어들에게는 30% 할인 가격을 제공합니다. 항공권 티켓 구입 시에도 티켓마스터에서 65세 이상 시니어들에게 비행기 티켓 가격을 디스카운트 해주며 이외에도 맥도날드와 호텔 체인 이용 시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박물관에서도 시니어들을 위한 할인 혜택이 있으며 시니어들에게는 미 국립공원 평생 이용권을 50% 할인된 가격에 제공합니다. 인터넷 도서 앱 킨들도 1년 회원권 구입 시 시니어들은 50% 할인된 가격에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3일 민주당 주도의 선거개혁법안이 하원에서 통과됐습니다. 연방 하원은 전국적인 유권자 등록 시스템을 만들어 투표 참여 기회를 넓힌다는 내용의 선거개혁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국민을 위한 법안 For the People Act는 찬성 220표, 반대 210표로 공화당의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통과됐습니다. 개혁법안은 투표 권리를 강조해 투표 과정을 쉽게 해서 더 많은 사람을 선거에 참여시킨다는 내용인데 사실은 민주당에 더 유리한 법안입니다. 온라인으로 전국적인 유권자 등록 시스템을 만들어 유권자 등록이나 취소, 수정 등을 각 주가 할 수 있게 됩니다. 투표 기간도 늘려 전국 규모의 선거는 최소한 15일 연속으로 조기 투표를 진행하고 조기 투표소는 하루 10시간 이상 운영합니다. 선거기금 항목에서 소액 기부를 늘려 상한선을 $200로 하고 기부자는 후원금의 6배를 연방정부가 6대1로 매칭해 주도록 했습니다. 펜스 전 부통령은 성명에서 선거개혁 법안에 반대하며 해당 법안이 발효되면 선거 부정의 기회를 증가시킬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개혁 법안의 내용이 주 정부의 권한을 무시하고 선거를 국유화하려는 시도가 보인다고 언급하며 이것은 명백한 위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애플은 팬데믹으로 문을 닫았던 미국 내 모든 오프라인 매장을 다시 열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1일 애플은 텍사스주 매장이 다시 문을 열면서 작년 3월 이후 문을 닫은 미국 내 270개의 매장을 모두 개점했다고 밝혔습니다. 애플은 최근 신규 확진율이 줄어들고 백신이 빠른 속도로 보급되기 시작한 점 등을 감안해 전격적인 매장 오픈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매장이 정상적으로 영업하고 있지는 않으며 일부는 예약 서비스를 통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데믹 기간 동안 미국의 해외에서도 애플 매장의 문을 닫았으나 각국의 코로나 상황에 따라 봄부터 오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반려동물 도난 사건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남가주 클레어몬트에 있는 비영리 단체 Adopt a Pet은 전국적으로 개나 고양이 등 반려동물을 데려가는 도난 사건이 늘어나고 있다고 밝히며 주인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도난 수법은 주택 뒷마당이나 산책 중에 납치해가거나 휴대전화를 사용하고 있을 때 데려가는 경우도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절도범들은 특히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동물들을 노리는 경우가 있으며 후에 반려동물들은 길거리나 온라인을 통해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얼마 전 유명 팝스타 레이디 가가의 프렌치 불독 두 마리도 도우미가 산책하는 중에 납치됐다가 다시 찾은 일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보호자들이 산책 시 주의를 기울이고 마이크로칩에 등록해 연락처를 업데이트해놓으라고 조언합니다. 공연의 본고장인 뉴욕시 브로드웨이가 4월부터 본격적으로 문을 엽니다. 뉴욕시는 오는 4월 2일부터 각종 공연과 이벤트를 오픈하고 관람 최대 인원을 실내에서는 100명, 야외에서는 200명까지 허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관객 인원을 건물 최대 수용 인원의 33%까지 허용하며 코로나 음성 확인서를 지참한 관객에 한해 최대 실내 인원은 150명, 야외는 500명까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객들은 방역수칙 의무화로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공연 시장의 포문을 여는 소식으로 인해 지난해 2020년 3월부터 문을 닫았던 브로드웨이의 극장가를 포함한 예술계는 반가워하며 공연 재개를 위한 준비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3월 4일 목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2,948만 8,432명, 신규 확진 32,055명, 누적 사망 53만 2,256명, 신규 사망자 수는 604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2,003만 3,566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119만 3,260명, 신규 확진 1,740명, 누적 사망 2만 668명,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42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19 데이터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24.5와 MCTV 24.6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224-283-8200번입니다.